자, 지금은 목록 키워드랑 명언, 아, 다시, 그러니까 목록에서 키워드랑 페이지를 같이 검색하는 거고요. 어, 지금 이렇게 보냈을 때 그 요거는 가능하죠. 페이지만 보내는 건 가능한데 어, 목록, 아, 다시 키워드까지 보냈을 때는 지금 처리를 저희가 못하죠. 그래서 요거를 좀 그 구현을 할 거고, 그러니까 저희가 만약에 요렇게 보냈을 때 어떻게 가요? 자, 앱에서 자, 앱으로 갔을 때 action list 태울 거고, action list에서 페이지 요 예, 페이지 관련된 데이터가 들어오니까 page number가 오로 바뀌고 page size는 아 다시 그러니까 page size는 아 다시 페이지는 이로 들어가고 page size는 오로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예, 요 키워드랑 요거 다 이렇게 태워서 find by list로 들어갑니다. 자, 이 상태에서 키워드가 없기 때문에 얘를 태우겠죠. 그럼 page size랑 page number랑 기준을 이제 가지고 이제 list up을 해주겠죠. 근데 어, 키워드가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를 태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태울 때는 page size랑 page number 정보가 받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당연히 pagination이 처리가 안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예, 받아줄 수 있도록 처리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요거를 네, 넘겨주겠습니다. 그래서 매개 변수로 그 이쪽에서 키워드 뒤에다가 이렇게 받을 수 있도록 자, 다 넘겨줄게요. 자, 전체 모든 요 세 가지 method 전부 다. 자, 이렇게 넘겨주면 당연히 가서 그 자, 지워졌네요. 네, 가서 여기 요 method에서 얘를 받을 수 있게 int형으로 page size, page number. 자, 얘랑 자, 얘도 다 넘겨줄게요. 이렇게 하고 얘도 네, int page size, page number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일단 저희가 기본적으로 구현했던 저희 여기 페이, 네, find for list를 보시면 일단 limit 먼저 걸었죠. 자, limit를 걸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네, 똑같이 이쪽에서 자, 걸어주겠습니다. 그래서 limit를 자, reverse를 먼저 시키고 이런 구조도 다 똑같아서 자, 일단 그냥 여러분 요거를 좀 본떠서 필터만 추가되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기존에 어, 가장 가까운 얘부터 일단 수정을 해보자면 reverse를 먼저 꼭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역순으로 정렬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reverse를 해주시고 자, 그 상태에서 예, stream filter는 그대로 두시고 예, 컬렉터 그 사이에 자, limit size랑 skip 요거 똑같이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세미콜론 닫아주시면 예, 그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그 위에도 자, reverse 먼저 해주고 자, 그 상태에서 limit랑 skip을 collector 사이에, 필터랑 collector 사이에 이렇게 자, 넣어주고요. 자, 여기 위에도 reverse 먼저 해주고, 자, 그 상태에서 skip이랑 limit collector 사이에 이렇게 놓고 세미콜론 닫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int number, int 뭐 page size, int number 이런 식으로 네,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요거를 한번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자, 통과됐죠? 자, 그리고 나머지 전체 또 혹시 모르니까 나머지도 다 돌려볼게요. 자, 통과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